자, 포레스트랜드. 여긴 포레스트 랜드 이어져 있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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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자, 딱 봐도 보스전이죠? 자, 포레스트랜드의 보스전. 빨간색 비즈를 찾는 곳. 화신 요시크래프트월드 제작자는 누구인가요? 저도 회사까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닌텐도가 만든 게임은 아니고 닌텐도가 핫, 외주를 준 업체에서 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또 성대모사 해야 돼. <clears throat> 아, 이게 아기 쿠파 목소리가 좀 힘들어. 이박! 뭔가 수상한데요? 어쩌면 비즈가 안에 들어있을지도 몰라요. 내가 터트려 볼래요. 뭔가 던질만한 걸 찾으러 가요. 도련님, 기다리세요! <laughs> 화신을 던지죠? <laughs> 저를 왜 던집니까? <laughs> 자, 터트려 봅시다. 근데 얘도 터트릴 게 없죠? 어, 이때 문득 발견한 헤이요. 오, 저 표정 봐. <laughs> 그렇게 살짝 돌리는 거 봐. <laughs> 어, 잔인해. 야, 이렇게 보니까 겁나 잔인해. 어, 불쌍한 헤이요. 어, 감정, 감정이입됐어, 나 지금. 아, 요시가 박을 터뜨려버렸어요. 요시 녀석! 그건 도련님이 터뜨리려던 박이란 말이다! 절대 용서 못해요. 먹금플라워의 거대한 입속으로 들어가 버려라! 자, 터뜨리지 않았으면은 진행 자체가 안 됐겠죠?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저 마기는 사실 이런 비즈 필요 없이요. 저 마법봉 하나로 이미 세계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쿠파보다 훨씬 셀 것 같거든? 어? 쿠파 따위는 상대도 안 되는 이 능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인데 왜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네? 이것 봐. 거대 뻐끔 플라워를 봐. 박뻐끔. 박, 박씨인가 봅니다.
어? 베이비 쿠파는 귀엽죠? 얘는 공격 패턴이 뭐야? 공격 패턴을 모르겠어. 어, 언제 때려야 돼?
저거를 때리는 거야. 물을 모아서.
뭘로 때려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공격 패턴은 단순한데 어딘가 맞아야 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때 저걸 떨어뜨려서 얘 맞추는 거 아니야?
아, 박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 많이 아니었어.
역시 나 없으면 사람이 안 돼.
화신이 성대모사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저희가 <laughs> 알아서 이기니까 성대모사 하지 마요. 또 하면 갑니다. 아, 저는 근데 해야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성, 성대모사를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 아, 저 때 때렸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이 친구 공격 패턴 보소? <laughs> 마누라님 해주세요. 마누라님은 스트리머가 아니세요. 오, 패턴 봐, 패턴 봐. 오, 야. 오, 야. 갑작, 갑작스럽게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공격하면 당황스럽지 않니? 응? 좀 내가 당황스럽지 않니? 점프로도 피할 수 있긴 하다만. 가운데서 올라오겠지? 맞아라, 임마. 이렇게, 뭐지? 박모식이었는데? 순간 까먹었어. 네, 박뻐끔씨를 이겨, 가볍게 이겨줬습니다. 박뻐끔씨. 한국 사람인가? 박씨인가?
와우, 빨간색 비즈를 얻었다. 예, 태양의 비즈 개. 뭐야, 다 이름이 태양의 비즈였어? 난 색깔마다 이게 이름이, 야, 이제, 이제 또 오는 또 저 초록 요시. 졸렬한 녀석. 졸렬한 녀석 저거. 와가지고 비즈 내가 고생해서 얻어가면, 얻어놓으면 저거 와서 비즈만 쏠랑 가져가가지고 저거. 어? 저 새끼가 제일 나빠, 보면은. 태양은 여전히 언짢은 표정이죠. 자, 이렇게 해서 포레스트 랜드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제가 방금 저 라고 했나요? 어, 러니님 가시게요? 이제부터 스플래툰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이동될 수 있나 보다. 자, 이렇게 되면 포레스트 랜드까지 클리어를 진행을 했고요.